일 분 시켜야지.
우동은 내 거.
네.
파스타 위에 오일이 마지막에 뿌려져서 한번 저어서 드시면 되시고요.
네. 네.
너무 내가
<laughs> 뿅. 감사합니다.
터뜨려서 고기 버무리신 다음에 접시에 고기 말아 드시면 되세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음, 날씨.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착륙하겠습니다. 좌석 등받이와 테이블을 제자리로 해주시고 좌석 벨트를 매주세요. 그리고 착륙 중 창문 덮개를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land shortly. Please fasten your
다섯 시 이십 분 도착 비행기가 현재 시각 이렇게 됐어. 바람 어때? 바람. 그러니까 렌터카를 찾으러 갑니다. 얘네들 차까지 가야 되는 거지. 어, 소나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진짜. 이거. 근데 비가 와서 아, 퓨즈. 음, 한라봉 비닐. 그게 아니야. 왜냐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실 테니까 여기를 해서 어차피 화장실 여기도 있고 안에도 있으니까 아, 연애도 있으니까 우리는 그냥 안에 있으면 되고. 오랜만에 온다. 피닉스. 딱새우하고 이건 뭐 뭐야? 방어, 돔 뭐 이런 건가?
강어.
광어야?
음.
이건 딱새우.
간장 여기도 진간장.
이거 이 징그럽게 생긴 게 이게 뭐?
응?
자리돔? 저 끝이 바다다. 오, 색깔이. 하늘이 좀 맑으면 더 좋겠지만.
You built these walls up, and I tore them down. Just say that you love me, baby.
바람 소리.
I don't care who's around. 'Cause you make me see love in a whole new way. There's just three words that I need you to say.
바닷가에 가면 난리도 아니야.
Say that you love me, say that you want me, say that you need me, and that you care.
이 바다가 나. 우와.
Say that you love me, say that you want me, say that you'll always be there. Say that You love me. Oh, you love me, baby. Just say that you want me. Say that, say that, say that you love me.
아, 예쁘다.
Say that, say that, say that you love me. Just say that you love me.
음.
Say that you love me.
음.
Just say that you love, that you love me. Say that you love me. Say that you want me. Say that you need me, and that you care. Say that you love me. Say that you want me. Say that you'll always be there. Say that you love.
와우, 진짜
Just say that you love me.
응, 됐어. <laughs> 한치빵. 요거입니다. 네, 두 개는 한... 바다가 보여. 동백, 제주 동백, 제주 동백수목원?
음. 그 동백이 왜 이렇게 다 풀이 죽었어?
<laughs> 어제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힘들었나 봐.
탱글탱글하네.
<gasps> 이런 것도 피었어? 세상에. 일월 초입니다. <laughs>
어, 그런 거 안내 봤어.
제주도래요. 이거 꽃이야? 뭐야 이거? 이거 꽃이야?
우리 집이 소철이 많이 꽃이 저렇게 피려면 언제 필까?
헐. 음.
이렇게 많이 져버렸어.
하하, 위에를 동그랗게 만들어놨어. 음, 요런 느낌. 가자. 아, 오천 원. 귤체험. 아? 한라산. 아우. 여기 수두리보말칼국수.
아, 감사합니다. 음, 하나씩 바꿔. 이게 보말, 톱 보말 칼국수하고 보말죽. 여기서 <laughs> 하지 마. 우리 든 거랑 안 든 거 똑같이 삼천 원이었어. 가자. 이렇게 두 개 사서 갑니다. 두 개 사서, 아우! 두 개 사서 갑니다. 막 나와서 뜨끈뜨끈하지. 아우! 그게 아니야! 천제연 폭포. Let's go. 어, 물 색깔이 엄청 예쁘다. 오추, 바름바. <laughs> 여기 폭포가 없고 물, 물인가 여기는? 천제연 폭포.
천재연이요.
아, 여기가 천제연이야?
응.
그리고 제일 폭포.
옆에 있어. 폭포 앞이요.
음. 제이 폭포.
이
이 폭포? 천제연 제이 폭포. 물 색깔이. 천제연. 네, 약선. 아구. 요거.
한라봉 주스도 백 퍼센트요.
선임교. 어?
전설상의 오작교라 하오. 제삼폭포는 이쪽.
와우. 너무 여기 뭐.
어, 거기는 잡으시면 안 돼요.
엄마 그 위험한 데 가지 마요. 이거는 오복수 맞나?
오복천, 오, 오, 오복천.
오복천이구나. 오복천 이고 이건 누각이고 천제루. 그리고 이거는 칠선녀 비석. 옛날에 조각한 건가 봐. 많이
선녀들이 목욕하는 장면이요.
그랬어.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아마도 여미지 식물원 이겠지만
이거.
천제루. 제삼폭포는 포기. 너무 멀어, 멀고
여기 폭포가 있다고 거든요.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포기.
해가지고 가려면은.
엄마 다리가 안 되니까. 이건 하귤이지요? 귤밭. 이건 하귤이라고 큰 귤, 못 먹는 귤.
약천사. 되게 규모가 커. 와. 여기 또 귤이 있고. 귤이 있는 절입니다. 와. 엄청 규모가 큰 돌하루방이, <laughs> 돌하루방이 있는 제주도스러운, 저쪽엔 바다가 보이고 아래쪽으로도 최대라고?
아, 안 그런다.
약천사가? 동양 최대 절이 제주도에 있었던 것인. 와, 진짜 크다.
그냥
오래된 그 미노타 그 뭐냐 그런 거 아무튼. <laughs> 와, 어마어마하다.
아, 일 층, 삼 층으로 보고 돼 있고, 이 층이 명당하고.
음.
네, 물에 가주셔가지고 네, 이렇게 이제 만나러를 작성했.
비킬라 제주라는 진장.
어, 아까 사진 찍어도 된다고 하셨어?
음.
<laughs> 은근 잘 어울리네. 지금 이십오 년 전에 엄마 아빠 왔을 때, 아, 아. 서귀포 올레시장. 엄청 종류가 많아. 이런 초콜릿하고, 초콜릿 포장값도 안 나오겠다. 짠. 이거 과즙만 이런. 와. 한라봉 주스. 이거 씨앗 호떡. 엄마 전화 왔다. 아우. 음. 짭조름한 호떡이야. 있고. 오구리 식당 흑돼지 먹으러 왔습니다. 이야. 오겹하고 목살, 아, 삼겹하고 목살이구나.
오겹이, 오겹하고 이게 오이 오겹.
음, 어, 맛깔스럽게.
뭔가 김치찌개는 약간 음, 플레이 라운지 새로 생겼다니까 구경해보는 것으로.
여기다 이쪽으로 확장한 거구나.
음, 키즈존도 공짜라지만 못 들어가고 갈 필요도 없고 쓸모가 없구만. 더블 비앙코는 음, 광치기 해변에 왔습니다.
원래 그 음식이랑 있잖아.
분
<laughs> 못 일어나다가 겨우 일어난 해가 뜨네. 구름이 지금 자꾸 방해하고 있어. 이거라도 보겠다며. 아, 추워. 일출봉 해는 구름이 다 가려.
사람들한테 인지 사람들은 뭐야?
우리는 광치기 해변에서 해보는 거 실패하고 왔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내려가서 물어보는 사람이 없는 거 아니야?
해가 여기 성산일출봉 옆으로. 여기가 짜잔 발 명소죠. 아이고, 방 가렸다. 짜자잔 성산일출봉. 성산일출봉입니다. 여기도 멋지다. 와. 어. 우리는 스타벅스를 안 사고 왔다.
You built these walls up, and I tore them down.
음, 그래도 아침에 다.
Just say that you love.